성냥불에서 반딧불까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찜질방. 할머니 다섯 분 수건 두르고 땀 뻘뻘.
아이고, 여름도 아닌디. 이 찜질방은 왜 이렇게 뜨거워?
그래도 땀 빼니 속이 시원하다. 근디 말이여. 남자들은 말이여, 늙으면 그 불이 어찌 되는지 알아?
내 남편 말여. 십 대 땐 자칭 성냥불이 어때요?
성냥불? 왜 그려?
건드리기만 해도 활활 타올랐다나 뭐라나.
모두 호호 폭소. 스무 살 장작불 시절
내가 스무 살 때 시집 갔는데 그땐 완전 장작불이었지.
그려 한창 땐 뜨겁지.
그런디 서른 됨은 연탄불. 은은하니 오래가.
그 다음엔?
마흔엔 화롯불. 죽은 줄 알았는데 뒤져보면 살아있어.
아이고 배야. 그래도 온기는 있네.
쉰 넘으니 담뱃불. 그건 말여. 빨아줘야 살아나.
할매들 전원 푸아 크크크크크크.
그럼 지금은?
지금은 반딧불이여.
반딧불? 왜?
불도 아닌 것이 불인 척만 한다니까. 깜빡깜빡.
모두 땅을 치며 폭소.